지금부터 바른 청소년 양성하기 캠페인 비디오를 시청하시겠습니다.
에라이 요놈. 성적이 또 떨어졌단 말이야?
에구머니나 학원 보낼 돈도 없는데 어째서 점수는 바닥을 치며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는 거야?
애교육 안 시키고 이게 뭔 꼴이야?
생활비는 주고 말하세요.
걱정 마세요. 오늘 새롬고등학교에 입학했거든요.
어? 오르지 않는 속쓰린 성적. 부모의 뼈 때리는 잔소리.
한 방에 해결!
새롬고등학교는 모던한 인프라를 구축하고 교육에 최적화된 시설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세계화된 모두가 꿈꾸는 자습실입니다. 이상적인 공부 환경에서 슬기로운 지혜를 뽐내볼까요? 프리미엄급 자습과 독서가 가능한 융합형 도서관.
하하, 이래봬도 시설만큼은 왔다라고요. 제 성적도 하늘을 치솟다 못해 구멍을 냈는 걸랑요.
어? <laughs> 어허, 이 집안에서 담배 냄새들이 프로레슬링을 하고 있군.
어머머머, 이게 무슨 냄새니? 당신 집에서 담배 피지 말라고 했어요, 안 했어요?
사람 참, 나 원래 담배 안 피는 거 몰라서 물어? 그럼, 설마, 우리 미정이가?
그럼 설마 우리 요놈의 자식, 내 매운 손맛을 볼 테야?
오질나게 쌓여가는 벌점, 썩어가는 나의 폐.
한 방에 해결!
잡았다 요놈! 언제 어디서든 측정 가능한 니코틴 측정기 완비. 어떤 아이도 끊으면 상을 수여하는 금연보상제 믿고 보내십시오. 흡연 척결.
엄마, 아빠, 저도 이제 건강한 새나라의 청소년이 될 수 있겠는걸요?
진작에 새롬고에 맡길 걸 그랬네요.
아이고, 장한 우리 딸!
아이 속상해. 우리 아이가 또 왕따를 당하는 것 같아요. 반톡에 부모님 안부를 묻는 말이 가득 차요.
뭐라고? 착하고 인성 바르기로 이름난 우리 아이가 아싸?
이대로다간 안 되겠어요. 전학을 통해 새 삶을 살아보게 해야겠어요.
어?
새롬고등학교?
그리운 혼밥 시절, 삼삼오오 어울리지 못했던 추억.
한 방에 해결!
우정 행사를 통해 맛깔나는 우리 친구들. 인싸 가득한 휘황찬란 새롬고등학교.
저도 이제 외롭지 않은걸요?
세종시에서 고등학교 어디 보낼까 고민 중이신 세종맘들.
고민하지 마시고 새롬고등학교로 오세요. 오세요.